삼 매트 십사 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아트짐 김경현 선수, 아트짐 김경현 선수 매트 육 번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됐다.
아마 이게
네. 됐다, 됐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돌아. 됐다, 됐다. 힘 빼지 말고 컨트롤만 한다. 골반, 골반.
십오 번이죠, 십오 번.
골반, 골반 쭉 잡고.
지금 올라가신 분 누구네요?
목 죽여라, 목 죽여라. 그렇지. 목 죽여라, 계속 목 죽여라, 목, 목 죽이고 골반.
사 번 매트 십오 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다리 피고, 연벨리까지 꽂자. 자. 목, 목, 그렇지.
잘했다. 머리, 머리.
그렇지. 이거 먹었다. 자, 이제 천천히. 컨트롤만 해, 컨트롤만.
여성부 블루 마이너스 오십팔 점 오 선수분들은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여성부 블루 마이너스 오십팔 점 오 시상자분들은 지금 즉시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천천히. submission 욕심 내지 마라. 호흡으로, 호흡으로. 그립 잡고 천천히, 천천히. 야, 그립 잡고 당겨. 야, 사점까지 먹었다. 천천히, 천천히. Submission 걸지 마. Submission 하지 마. 겨드랑이 파고. 겨드랑이 파고. 아, 무릎 방향, 무릎 방향.
삼 분 남았다. 시간 많다. 천천히 컨트롤해.
여성부 blue 마이너스 오십팔 점 오 시상자분들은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mount 가 준비하자. 무릎 빨리 바꾸고. 천천히 천천히. 시간 많다. 이 분 오십 초. 한 번에 빵 쳐 준비해. 힘 빼고. 한 번에 빵 친다. 기다리고.
우리 아직 결승 아무것도 안 나왔지. 금메달전 이런 거 없었잖아.
네.
시간 신경 쓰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오 번 매트 십육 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목 죽이고 목! 어깨 맞고. 그렇지. 찢을 준비해. 그렇지. 자, 찢자 이제 쭉 깔고. 쭉 깔자. 쭉.
이 분 십사 초.
자, 골반만 컨트롤해.
형, 아직 시간 많아요. 이 분 남았어요.
하고 있다. 급할 필요 없어. 천천히 천천히.
네. 형, 아직 시간 많아요. 형, 상대 뒤바꿔 들어와요. 형, 형, 머리 눌러놔요. 머리, 머리.
보트 홍민기 선수, 홍민기 선수 매트 육 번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머리 쭉 눌러요. 형, 머리, 머리, 오케이.
몸 전체 컨트롤.
루카스 레프리 코리아 컴백 주짓수 홍지환 선수, 홍지환 선수는 매트 일 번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날이 비기너 아닌가?
겨드랑이 겨드랑이 파고. 자, 힘을 주고 넘어간다. 밸런스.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일 분 남았다. 일 분.
자, 얼마 안 남았다.
아, 조금만 붙어요. 조금만.
컨트롤만 해.
아, 머리, 머리 계속 눌러요.
여성부 blue 마이너스 오십팔 점 오 김민들레 선수분은 시상대로 지, 지금 즉시 와주시기 바랍니다. 김민들레 선수분은 시상대로 지금 즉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형, 머리, 머리. 형, 머리. 삼십 초 남았다. 동민아, 삼십 초. 머리 밀어야 돼, 머리. 됐다. 머리 밀어요, 머리. 머리 계속 밀어요. 머리, 머리, 오케이. 밸런스 잡고. 동민아, 이십 초, 이십 초.
매트 육 번이야.
죽이고. 십 초 남았다, 십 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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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겼다!
나이스! 이야, 멋지노. 이야. 우리도 저렇게 얘기해야 돼.
우리 이제 십사 번 나는 십칠 번.
십사 번 해야 되나요?
아.
이거 왜 이렇게 꼬였어?
이거 다 한 거죠? 십일,
이제 십팔 번 하고 십칠 번, 십팔